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알트코인이 대폭발하기 직전인 거 알고 계신가요? 지금 비체인, 파일코인 등 특정 알트코인들이 일제히 두 자릿수의 폭발적인 상승률을 기록하면서 시장에 활력을 불어넣고 있는데요. 전문가들은 이런 움직임이 단순히 개별 코인의 호재를 넘어서 본격적인 상승장을 앞둔 마지막 매집 단계에 진입했다는 중요한 신호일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특히 비체인은 글로벌 가상자산 시황 중개 사이트 코인마켓캡에 따르면 현재 암호화폐 시장에서 비체인이 이십사 시간 동안 등락률 일 위를 기록하며 주목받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때 이십사 시간 거래량은 천칠백구십구억 칠천오백육십육만 원에 달하고 이 사실은 비체인이 단기적으로도 활발한 거래를 동반하면서 상승세를 지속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겁니다. 비체인 코인은 공급망 미기업용 데이터 추적을 위해 설계된 퍼블릭 블록체인 플랫폼입니다. 그래서 기업들이 제품의 생산, 운송, 유통, 판매까지 전 과정의 데이터를 투명하게 기록하고 신뢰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건데요. 더 쉽게 설명드리자면 마트에서 한우를 샀는데 이게 정말 한우인지 어디서 키웠는지 궁금하시잖아요. 그리고 또 명품 가방을 샀는데 이게 진짜인지 가짜인지 헷갈리기도 하잖아요. 그럴 때 비체인은 이 모든 걸 블록체인으로 기록해서 소비자나 기업 등 누구나 확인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겁니다. 그래서 주로 제품의 진위 여부 확인, 물류 추적, 데이터 투명성 확보 등을 목적으로 사용되고 기업용 블록체인 솔루션으로 많이 주목받고 있어요. 그래서 비체인 코인의 특징 네 가지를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첫 번째, 이중 토큰 구조. 비체인 코인은 투자와 거래용 코인이 메인 코인 하나, 수수료용 코인이 하나, 이렇게 두 개의 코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메인 코인을 보유하면 자동으로 나머지 코인이 생성되고요. 쉽게 설명하자면 메인 코인이 자동차, 수수료용 코인이 기름 역할로 기름을 넣고 차를 모으는 느낌인 거죠. 그래서 거래 수수료를 낮추고 안정적인 운영이 가능해집니다. 두 번째, 공급망 관리 특화. 비체인 코인은 어떤 물건이 어디서 왔는지 진짜인지 확인을 하는 데 쓰이고, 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제품의 생산부터 유통, 판매까지 모든 과정을 블록체인에 기록해서 소비자가 큐알코드로 진짜인지 그 상품에 대한 정보를 쉽게 알 수 있는 거죠. 세 번째, 실제 기업에서 사용. 월마트에서는 식품 유통을 추적하기 위해, 비엠더블유는 자동차 수리 이력을 기록해서 중고차 정보 위조를 방지하기 위해, 에이치앤엠에서는 옷이 어떤 원단으로 어디서 만들어졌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비체인 코인을 이용하고 있어요. 이렇게 외국 기업의 실제 사용 사례가 점점 많아지고 있고 그만큼 실용성이 높은 블록체인인 걸 증명했어요. 네 번째, 빠르고 수수료가 저렴. 비체인 코인은 피오에이라는 방식을 사용하는데요. 이 피오에이는 위임장을 의미하는 영어 단어의 약자이고요. 거래를 승인하는 사람들이 미리 인증된 신뢰를 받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거래가 빠르고 수수료가 저렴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기업들이 빠르고 정확하게 기록해야 하니까 속도와 비용이 중요한 거죠.
이런 비체인 코인이 가격이 상승하게 되고 주목을 받는 이유는 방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실제 큰 기업들이 사용하기 때문에 이론이 아니라 진짜로 쓰이고 있다는 건 투자자들에게 큰 신뢰를 줍니다. 그리고 이중 토큰 구조로 인한 안정성에 사람들이 믿고 거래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비체인 코인에 대한 시장 분위기가 좋아지면서 가격 또한 같이 상승하게 된 거죠. 그런데 비체인 말고도 제가 엄청나게 성장하게 될 코인의 정보를 하나 더 알게 되었는데요. 그 정보 구독자분들에게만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우선 여러분들 밈코인이라고 아시죠? 밈코인은 인터넷 밈에서 영감을 얻거나 유머러스한 요소를 특징으로 하는 암호화폐입니다. 주로 특정 밈, 유명 인사와 관련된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풍자를 기반으로 합니다. 대표적인 밈코인으로는 도지코인, 시바이누, 봉크, 페페, 퍼지펭귄, 무댕 등등 굉장히 다양한 밈코인들이 존재합니다. 우선 밈코인과 관련된 기사 먼저 보실까요? 삼 년 버텨서 사백십구 배 벌었다. 밈코인 수익 한 달 동안 삼천 퍼센트 올랐다. 밈코인 투자로 삼 일 만에 삼천만 원 벌었다. 밈코인으로 구백칠십사억 원 수익? 기사만 이렇게 보셔도 아시겠지만 진짜 수익 대박 아닌가요? 그런데 저도 밈코인으로 사실 수익 봤는데요. 수익 인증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이건 페페코인 수익 내역이고요. 영 점 영영영영영영영일 원에 칠천삼백이십육 원 매수했었고 팔백사십만 퍼센트 수익률을 보게 됐어요. 단 칠천 원으로 육억 수익 냈습니다. 다음은 봉크코인 수익 내역입니다. 영 점 영영영영영영영이 원일 때 만 원 매수했었고 백이십칠만 퍼센트 수익 상승 나왔습니다. 단 만 원으로 일억 이천칠백만 원 수익을 낸 거예요. 마지막으로는 오피셜 트럼프 코인으로도 수익을 봤었는데요. 일 원일 때 팔천오백칠십일 원 매수했었고요. 이거 일억까지 수익 냈습니다. 진짜 수익 잘 냈죠? 저나 위에 기사에 나온 사람들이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었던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코인이 상승하기 전 저렴할 때 여러 개 매수해뒀다는 거죠. 이걸 들으시면 그걸 누가 몰라서 수익 못 보고 있냐 하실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계속 손실 보고 청산당하는 사람들이 나오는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아직도 인기 많고 가격 높은 코인에 투자를 해서 수익을 내려고 하는 그런 분들이 아마 대다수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진심으로 수익 보시려면 성장하기 전 코인, 하지만 성장 가능성 있는 코인에 투자를 하셔야 합니다. 밈코인은 대형 거래소들의 상장이 되기 전 어떤 한 플랫폼에서 먼저 등장을 하는데요. 이 플랫폼에서는 매일 실시간으로 수만 가지의 밈코인이 탄생합니다. 이제 우리는 여기서 성장 가능성이 있는 코인, 대형 거래소에 상장이 될 코인을 매수하는 겁니다. 제가 위에서 말씀드린 대표적인 밈코인 중 시바이누, 봉크코인의 초창기 개발진들이 구월 중순에 새로운 코인을 출시한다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무조건 이거 처음 출시될 때 매수 선점하셔야겠죠? 저는 이 코인 나오자마자 무조건 매수할 겁니다. 구독자분들도 수익 내고 싶다면 꼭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 코인에 더더욱 투자해야 할 이유 한 가지는 코인을 엄청나게 사랑하는 미국 대통령 트럼프도 이 코인이 나오기만을 기다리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이 코인 무조건 되는 코인 아닐까요? 구월 중순에 출시될 이 코인은 초기 시세가 영 점 영영영영영영일 원입니다. 이렇게 저렴한 만큼 처음 출시됐을 때 저렴한 가격일 때 정말 빠르게 매수해둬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코인 투자는 인기 많고 가격 높은 코인에 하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대박날 코인, 엄청난 가격 상승이 나올 코인에 투자를 하는 게 맞는 거겠죠?
그런데 그렇다고 또 없는 돈 대출하면서 무리하게 투자하는 건 제발 그만하세요. 투자할 수 있는 만큼만 적당하게 투자하는 게 건강한 투자 방법입니다. 자, 이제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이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제 번호로 밈이라고 문자 한 글자 보내주시면 트럼프 대통령도 엄청나게 기다리고 있는 그 코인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줄 번호는 공일공 이오삼팔 팔오사팔입니다. 따로 지불해야 할 비용은 절대로 없고요. 제 번호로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바로 코인 정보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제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에 들어오실 수 있는데요. 그 소통방에서 코인 정보 바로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망설이지 말고 부담 없이 문자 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가격 높고 지금 인기 있는 코인은 투자 제발 그만 좀 하시고요. 이렇게 성장 가능성 있는 코인 저렴하게 매수해서 많은 수익 내보자고요. 그러니까 이 코인 정보 무조건 받아가셔야겠죠? 공일공 이오삼팔 팔오사팔 번호에 문자로 밈이라고만 보내주시면 위에서 말씀드린 시바이누 봉크코인 초창기 개발진들이 새로 개발한 밈코인 정보 바로 공유드릴 테니까 많은 문자 보내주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